아, 네, 네, 네. 붉은 소망 1년. 안녕하세요. 이정재 모니님, 사이먼 리님, 제가 지금 창의 대표님이 좀 취업하는 사진을 이렇게 이거는 제가 그래서 네, 영상 끝나고 나서 안경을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여기가 맞나요? 하면서 물어보시는 이수님 안녕하세요. 왜 안 되니? 하면서 정혁진님 그러면서 저한테 지금 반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 제가 그 창문 보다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통화를 서로서로 통화를 쓰는 거를 시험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제 1, 2개월 저하고 지금 몇 살 차이가 나잖아요. 1, 2개월 몇 살 위시거든요.
많이 차이
네, 우리가 이제
그렇게 많은 차이는 나지 않는다.
근데 이제 직장에서 상사하고 제가 후배예요. 선배 후배. 했을 때 뭐, 이 선배가 후배한테 반말을 쓰고 후배가 선배한테 존댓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서로 존댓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누구님 이러면서 동기님, 위원장님 이러면서 저는 선배가 후배한테 반말을 하고 정희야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어떤 실험을 했냐면 서로 서로 바꿨어요.
정아.
뭐 동기야 이러는 거잖아. 지금 수호야 이렇게. 그리고 그런 실험을 했대요. 그래서 그러니까 <laughs> 선배가 후배한테 그러는 건 안 이상한데 후배가 선배한테도 응.
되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저는 이제 그런 그 실험을 보면은 결과를 접하면 항상 좀 의문이 들어요.
네.
의심을 하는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 실험을 했는데 결과가 오히려 능률 저하 또는 능률 전혀 관계없음 이러면 헛수고를 한 게 된 겁니다. 결국 어떻게든 해석을 해서 효과가 있다는 결론을 내야 되는 실험입니다.
결과를 정해놓고 껴맞추는 거 아니냐?
네. 그렇기 때문에 예정된 결과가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손변은 그럴 줄 알았다고 공티님이 <laughs> 절대 도입 안 할 줄 알았다.
절대 이거는 뭐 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사실.
<laughs> 어때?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띵 기자님은 어떠세요? 후배가 띵구리 이렇게 띵구리 이거 했어?
저는 상호 약간 존중.
서로 서로 존대 쪽.
네, 그렇게 해왔어요.
서로 평어 쪽은 아니다.
평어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참 어린 후배가 들어왔을 때 이제 사석에서 뭐 이런저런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후배가 이를테면 뭐 얘 보통 저는 이제 선배가 얘기할 때 예, 예, 아 그렇죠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참 어린 후배인데 회의실에서 막 개인적인 면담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얘기할 때 그렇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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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래서 약간 아 요즘 친구들은 저렇게 반응을 하는구나.
<laughs> 아이, 지금 기사 찾았거든요.
<laughs> 그렇게 생각한 적은 있습니다.
민음사라는 출판사 아시죠? 민음사 편집부 문학 2팀이 실험을 한 거래요. 평어 실험을 지난해 11월부터 예의를 갖춘 평어. 예를 들어서 팀장님 이렇게 부르던 거를 쓰지 않고 입사 4년 차인 김세영 씨가 입사 12년 차 박혜진 팀장을 향해서 그럼 혜진이 하자 이런 식으로.
어.
이건 혜진이 하자. 저건 광일이 하자. 이런 식으로.
어.
그러자 친밀감이 높아지면서 의사소통이 굉장히 간결해지고 불필요하게 예의 차린 말들이 사라지면서 수직적 위계가 사라지고 이렇게 됐다. 이런 거예요.
팀장만 할 게 아니라 대표도 하고 뭐 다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할 거면 꼭 팀장과 팀원만 해가지고는.
일단 요 조직 팀에서만 지금 실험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실험이라는 게 뭐 아주 이렇게 뭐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있는 건
예, 있는 건
과학적인 건 아니고
아니고
아니군요. 예.
과학적인 건 아닌 것
그냥
<laughs>
같아.
느낌이 좋았다 이거네요. 예.
<laughs> 느낌이 좋아졌다.
네.
간결해졌다.
충분히 그 정도는 공감할 수 있습니다. 네.
손 탐장이 지금 내내 못마땅해.
네, 아니 뭐 못마땅한 건 아닌데, 저는 보통 논문이 나온 줄 알았죠.
<laughs> 논문 아니네.
예.
논문 아니네.
근데 그런 회사도 있어요.
네.
닉네임 정해가지고 닉네임 호칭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영어 닉네임을 이렇게 적어서 에릭 이런 식으로 그런 어디서?
스타트업에서 많이 하죠. 네. 스타트업, 예, 신생회사에서 많이.
스타트업에서 그게 왜 영어 이름을 쓰는 거죠? 팅커벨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진짜.
팅커벨 씨는 어디 계시는지. <laughs> 한번 보고 싶네요. 팅커벨 씨 한번. 네. 아니 그게 뭐 규칙을 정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그 상급자가 하급자한테 그렇게 편하게 영어 이름 하나씩 부르는 경우도 대단히 많거든요. 약간 좀 재미 삼아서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랫사람이 예를 들어 김팅커벨 팀장한테 팅커벨 팅커벨 이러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 정서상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요. 쉬운 일이 아니지.
국회에도 의원실 중에서 이렇게 실명 얘기될지 모르겠지만 이탄희 의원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실제로.
어떡해요?
영어 이름 부르고 있어요.
진짜?
예.
아, 그 하나씩 붙여서 뭐 에릭, 뭐 알렉스 이런 식으로 팅커벨 이렇게?
예. 예. 내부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gasps> 왜? 굳이?
이제 방금 우리 했던 그런 이제 뭐 이렇게 좀 서로 소통을 잘하고 이렇게 좀 높여주자 이런
아, 그러니까 광일 이렇게 한국말로 부르기는 조금 아직은 좀 어색하니까 에릭 이렇게 부른다는 거구나.
예, 예, 예. 그러니까 하급자보다는 이제 선배 상급자한테 하기가 아무래도 현정아보다는 팅커벨 이게 조금 더 나니까 <laughs> 그런 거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팅커벨이 <laughs> 나 팅커벨이야?
팅커벨이 더 이상한데요?
<laughs>
<laughs> 이상하네. 알겠습니다.
예.
무슨 뜻인지는 알겠어요. 이거는 좀 더 하던 하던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